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치위생학과를 이번에 졸업하는 한유진입니다. 현재는 OHC샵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OHC샵은 구강관리용품 샵으로 주된 일은 환자 교육하는 거, 그다음에 매장 관리, 마케팅 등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환자분들 이제 구강 고민을 갖고 있는데 그 고민을 같이 생각을 해보고 그분들에게 필요한 관리용품을 알려드릴 수 있고 그분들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는 게 되게 보람있고 재미있었어요. 이제 치과에서 치료를 받는 것보다 중요한 게 매일 스스로 하는 구강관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매일 재밌게 구강관리를 할 수 있을지 그거를 고민하는 치과위생사가 되고 싶습니다.